할렐루야. 하나님은 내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하며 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추운 날씨일수록 우리가 손목도 자주 비비고 어깨를 쭉 펴고 그래 걸어가고 인도함 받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한 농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농부는 집 밖에서 일을 하면서도 수시로 휘파람을 불면서 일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이 새로운 이사온 이 사람에게 내내 휘파람을 불며 일을 하는 그 농부를 보고도 보고서 궁금하여서 물어봅니다. 선생님은 일을 하실 때 즐겁게 휘파람을 불고 있는데 혹시 무슨 일이 그렇게 즐거우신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농부는 그 집, 그를 자신의 집으로 안내합니다. 집에 들어가 보니 농부의 부인이 앞을 전혀 보지 못하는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농부는 그 남자에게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조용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항상 휘파람을 불면서 일하는 이유는 시각장애가 있는 아내가 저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제가 휘파람을 불어야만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고 안도감을 느낄 수 있어서 이렇게 부릅니다. 휘파람은 제가 아내 곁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죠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 세대에는 쉽게 만나고 쉽게 사랑하고 쉽게 이별하는 소위 신세대식 사랑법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진정한 사랑도 항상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고된 일도 힘들지 않습니다. 사랑한다면 자신감이 더해집니다. 사랑한다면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사랑한다면 무엇보다 자신이 행복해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주님을 사랑한다면 힘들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늘 행복함이 느끼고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소위 인간을 사람에게도 사랑을 나누면 이렇게 느낌도 오는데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면 얼마나 우리가 자신감 넘치겠습니까? 얼마나 더 행복해지겠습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면, 사랑한다면 우리가 늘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늘 깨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추운 날씨, 이 한파 속이지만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고 주님을 사랑한다면 맨날 맨날 깨어서 기도할 것입니다. 춥다고 움츠리지 않을 것입니다. 춥다고 뒤처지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니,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성령의 뜨거움이 내 속, 내 속에서 내 육신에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즐겁고 기쁘고 추위에도 추위를 느끼지 못하고 따뜻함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리스도께서 뭐라 깨어 있으라고 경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깨어 있으라는 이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 안에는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보면 주님의 재림 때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깨어 있으라. 언제 어느 때 오실지 모릅니다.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깨어있라. 언제 올 때 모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이 저희들 우리들 삶 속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깨어있는 믿음의 백성, 은혜로운 백성 되시길 바랍니다. 늘 기쁘고 즐겁고 사랑한다면 깨어있을 수 있어요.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우리가 해야 할 사역이, 특별한 사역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특별한 사역은 세상 일 속에서 하나님 주신 귀한 은혜의 일일 수도 있고, 또 성도들 삶의 여러 가지 현장에서 여러 가지 주어진 사역이 있습니다. 그 사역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반드시 성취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귀한 일을 등한시할 것입니다. 그냥 뭐 대충 넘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귀한 이 사역, 귀한 일이, 하나님 내게 주신 이 귀한 일들을 내가 반드시 해내요. 반드시 성취했다는 이 사명감에서 깨어있어요. 믿는 사람들이 가장 커다란 비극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주셨던 해야 할 일을 완수하지 못할 때가 가장 비극적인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타국으로 갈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 사물을 맡긴 이가 문지기 뭔가 특별한 사역입니다. 이 사물을 맡기고 문지기 같은 이 특별한 사역이 하나님 주어졌을 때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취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어야 돼요. 그 일을 하나님 주신 이 귀한 일을 내가 감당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거 감당해내야 돼요. 그래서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홀연히 갑자기 재림하시기 때문에 깨어있어요. 홀연히 갑자기 옵니다. 언제 올는지도 모르지만 올 때는 갑자기로 옵니다. 아무도 그때가 어느 날인지 어느 때인지는 모릅니다. 올 때는 순식간에 오십니다. 순식간에 우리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순식간에 우리들의 삶에 성령이 임하여서, 순식간에 우리 맡은 사역장에서 갑자기 순식간에 오셔서 우리를 변화와 이끌어가지고 성취를 맛보게 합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있어요. 네 번째는 믿는 사람들이 영적 졸음과 수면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습니까? 영적으로 졸음이 올 때가 있습니다. 침체될 때가 있습니다. 시험받을 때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수면에 늘 잠잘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깨어 있어요. 그런 게 없게 하기 위해서, 그 영적 졸음과 수면이 없게 하기 위해서 늘 깨어, 늘 기도하고, 늘 말씀 보고, 늘 삶을 중심에 주님 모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될 때 깨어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삼십육 절 말씀 어떻습니까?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이 말씀은 주님이 오시는 날 자는 자들이 있을 것과 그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임을 분명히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거 졸지 마라. 수면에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반드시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언제 올지 모르지만 갑자기 와가지고 너희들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늘 조심해라. 여러분, 임신한 여자에게 갑자기 해산의 고통이 올 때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재림도 갑자기 있게 될 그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미리 깨어있고 그렇지 않으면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달란트에 비해서 자기 달란트를 땅속에 감추었던 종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주인 앞에서 자신의 입장을 변명합니다. 이러쿵저러쿵 나는 주님 주신 것 어? 잘 보관하고 잘 지켜서 주님께 되돌려주려고 했다는 여러 가지 변명을 내놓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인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도리어 정상 참작도, 참작도 하지 않고 그가 가진 달란트까지, 달란트까지만 빼, 달란트까지도 빼앗아 버립니다. 그리고 그를 어떻게 합니까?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아버립니다. 쓸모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신 여인이 어떻습니까? 똑같은 처지에 똑같은 비유를 말씀입니다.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곳에 남게 되는 수치를 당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께서 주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 이렇게 준비하지 못하고 자신의 어떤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이 될 운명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깥 어두운 곳에 내쫓. 주님은 어떠한 변명도 듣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은 이미 사람들의 내면을 다 아시고 살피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준비된 사람들에게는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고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심판을 받게 하십니다. 간혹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인자하시니까 주님께서 뭐 긍휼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뭐 우리를 이끌어 가시지 않으실까? 다른 방법으로 무엇을 하지 않으실까 하는 기대할지 모르나 주께서는 그때는 긍휼히 여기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 인간이 서게 될 마지막 법정은 변호인도 없습니다. 재심을 청구할 기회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세계에서는 법정에 가면 변호사도 설 수 있고 뭐 항소도 하고 상소도 할 수 있지만은 주님의 법정 앞에서는 변호사도 없고 변호인도 없고 다시 재심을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심판을 받고 또 법정에 땅 그냥 그때 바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이 영적 심판에 받게 되기, 받게 되는 사람들에게는 늘 주님을 기다림, 인내심에 한계를 느껴서 영적 졸음과 수면에 빠지게 됩니다. 만약 영적 졸음과 수면에 빠지게 된다면 일어날 수 있는 비격이 한 네 가지로 간단하게 살펴보면, 첫째는 오랫동안 기다리는 게 지쳐서 실패하기. 기다리는 것에 실패할지 몰라요. 날이 가고 주가, 주가 가고 해가 가고 지나갈수록 점점 더 사람은 방심해지고 졸음에 빠집니다. 영적 졸음에 빠지게 됩니다. 방금 비유했던 종과 처녀가 어떻습니까? 아, 깨어 있어야 되는데, 오랫동안 깨어 있어야 되는데, 늘 충분히 깨어있는 삶이 되어야 돼요. 깨어있지 못했고 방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주님이 홀연히 올 때 그때 징조가 있습니다. 그 징조를 듣고 바라보지 않고 또 경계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세상 살아가면서 이런 경계를 해야 돼요. 언제 내가 영적 졸음일지 수면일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주의 깊게 경계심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살펴야 돼요. 둘째는 뭡니까? 주님을 위한 자신의 일을 지연하거나 연기하거나 혹은 게을리할지 모르기 때문에. 영적 졸음이 온다면, 영적 수면에 빠진다면 당연한 내가 해야 될 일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연기하게 되고 지체하게 되고 게을리하게 되고. 나중에 그것을 할 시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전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돈 잘 벌고 여유가 있을 때 성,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성경 읽는 게 내가 여유가 있을 때 읽을 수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거 내가 편안해질 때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저기 미뤄둔 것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분명히 낭패를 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졸음과 수면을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자신이 앞서갈 수도 있고, 아, 내가 바라는 것을 행할 수 있으며, 근데 생각은, 사람 생각은 후에는 나중에는 주께서 그것을 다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
그렇잖아요. 자신이 기도하지 않고 자신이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신이 생각대로 막 밀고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중에 주님이 나중에 다 책임져 주시겠지, 해결해 주시겠지. 나의 이런 열심을, 나의 이런 충성됨을 막 생각하고 주님께 해결해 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겠지라고 생각하며 갑니다. 근데 그것이 결국은 영적 졸음과 수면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교만과 자신의 아집과 자신의 어떤 욕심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주님이 해결해 주시겠지, 주님이 해결해 주시겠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리어 나중에는 세상의 일로 넘어가고 또 세상적인 일이 되어서 졸음, 영적 졸음과 수면에 빠지게 돼서 비극적인 사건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재림 전에, 주님 오시기 전에 내가 했던 일, 내 자신이 해야 했던, 내가 기, 기도하지 묻지 않고 했던 일, 그것을 반드시 우리가 정리하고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우리가 우리 생각으로 했던 것, 내 고집과 내 욕심과 내 어떤 능력과 세상적인 욕심에 사로잡혀서, 사로잡혀서 감당했던 일들은 반드시 주님 재림 전에 다 정리해야 돼요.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넷째는 세상과 같이 생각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세상과 똑같은 생각에 빠져서 결국 영적 졸음과 수면에 빠져서 비극적인 사건, 비극적인 일을 맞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다 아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의 사랑하던 제자들에게 분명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과 같이 생각할지 모르기 때문에 주님은 제자들을 모아놓고 어떻게 말씀해 준다면 우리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서 삼 장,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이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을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아멘. 천년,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깨어있어. 열심히 살아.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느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 힘쓰라. 주 앞에서, 나중에 주 앞에 섰을 때 흠도 없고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 힘쓰라. 우리가 돌아가, 우리가 먼 미래 천국에, 천국에 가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됐습니다. 그때, 그때를 위해서 힘쓰라는 거죠. 그리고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 오래 참아라. 힘들고 어려웠고 지치고 피곤할지라도 깨어있는 일에 오래 참으라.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서게 될 마지막 법정에는 아까도 말했지만 변호인도 없고 재심 청구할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데 우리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래도 이 재림을 대비한 모든 준비를 마쳤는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매순간 만일 주님께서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다 정리해라, 내 인생이 끝냈다고 정리해라고 하신다면 과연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겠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하고 확인해. 저는 자신 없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 섰을 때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설 수 있는 자신이 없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아직도 제가 이렇게 이 점도 컴도 없고 평강을 쓰지 못하는 일이니까 열심히 더 살아라. 더 열심히 해라. 사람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 난다면 인생이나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함을 여기지, 여길 사람이, 불안을 여길 사람이 없, 없어, 없을 것이지만 우리 삶은 어떻습니까? 죽음 이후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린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는 잘 살아야 합니다. 정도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 심판이 있으리. 사람은 한번 다 정해졌다. 그 후에는 심판이 반드시 있다. 죽는 것도 정해졌고 심판대 서는 것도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지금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성공과 실패를 평가하는 이 시대입니다. 사회적 지위와 재산의 정도로 평가해서 높고 많음의 유무를 기준으로 정해서 높고 많으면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부르고 있고, 그렇지 못하면 실패한 사람이라고 분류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것은 옳은 방법이, 옳은 분류가, 옳은 구분이 아닙니다. 분명히 참으로 성공한 사람은, 우리 믿음으로 성공한, 성공한 사람은 깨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갖추고 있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주님 심판대에 섰을 때 저먹고 저먹고 평안한 사람, 평, 평안하다고 인정받을 그렇게 된 사람, 그것을 준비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저 천국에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나님의 성공의 기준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 그렇지 않으면 다 실패한 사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맑은물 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정말 늘 깨어서 주님 맞을 준비를 다 하고 또 주님 맞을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래 헛먹고 저먹고 평안 가운데 잘 살았는 너에게 상급을 주리라, 귀한 상을 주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칭찬을 받고 살아가는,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천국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들 귀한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귀한 능력의 말씀을 허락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생활하는 귀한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홀연히 오실 주님을 기다린 신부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 단정한 모습으로, 준비된 신랑과 준비된, 준비된 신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될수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